삼분명상 삼분행복 아리송이 인생 보고 듣고 느낄 때엔 오직 그것뿐 올곧은 한 생각 존말미로 이어지면 진흙탕 속 온갖 잡초 연꽃으로 피어나리. 그 이름이 삼분명상 영원의 꽃향기라. 삼분명상 삼분행복 영원의 꽃향기라.
오케이. 아유, 안녕하십니까. 이제 지금 이제 아시아관에서 나와서 여기 세계 명품들이 모여 있는 관으로 잠깐 왔습니다. 네, 누구나 뭐 애기서부터 아주 나이 많이 드신 분들까지 누구나 알고 있는 이십 세기의 대표 작가 피카소 작품이 저희 주립미술관에 한 장 지금 좋은 작품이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아, 오달리스크예요. 보통 사람들이 오달리스크 하면은 아주 몸에 온 전신에 분, 꽃분을 바른 것 같은 예쁜 피부의 여체가 침대에 아주 예쁘게 이쁜 포즈로 누워있는 것을 우리가 보통은 오달리스크라고 하는데요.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서 그 시대 시대에 따라서 오달리스크든 어떤 주제든 그 해석 방법이 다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피카소 버전의 오달리스크예요. 우리가 누구나 오달리스크 하면은 아직까지도 책으로 치는 것이 티션, 한국에선 보통 타이탄이라고 하죠. 티션의 그 오달리스크가 제일 유명한 걸로 알고 있고요.
예.
이것은 아, 우리의 그 콘셉트의 오달리스크라는 아름다운 여체의 여체가 아니고 너무나 무서운 그림으로 보이는 오달리스크예요. 피카소는 보통은 피카소의 라인은 주로가 굉장히 곡선이었어요. 굉장히 곡선이에요.
음,
곡선인데 이걸 보면 전부 다 각이 진 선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작품은 특히 이 차 대전이 가장 심하게 일어나고 있을 때 만들어진 작품이에요.
어,
그래서 피카소가 특히 스페, 스페인에서 망명하지 않았습니까? 스페인 내란이 일어났을 때 너무 압박에 못 잊어서 어, 이제 파리에 와서 작업을 하고 있을 때인데요. 이때 당시는 도라라는 여자랑 같이 살았어요. 그 여자는 sculptor, 다시 말해서 조각가였었는데 그, 사- 그 여자 역시 굉장히 성격이 강하고 굉장히 스트롱한 아, 어, 여성분이었다고 해요. 근데 그 여자가 누워있는 모습이에요. 누워있는 모습이고 뒤에 보면은 팔레트가 있고 이상한 칼 하나가 이렇게 꽂혀 있죠, 벽에.
음.
그 요 지금 블랙 요렇게 된 것이 팔레트가 걸려있고 칼인데요.
칼이, 칼이, 어디- 아, 아, 이- 아, 그 칼이, 칼입니까? 아,
저런 기구를 갖고 저녁을 먹고 나면 식탁에 앉아서 손가락 사이에 왜 칼 하나씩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죠?
예,
그거를 하면서 도라가 아주 심리적으로 편안하지가 않았다고 해요.
어,
그리고 지금 도라가 누워 있는데 잘 알고 있는 우리가 무엇보다도 뺄 수 없는 단어가 큐비즘, 입체주의 피카소인데요. 이쪽 얼굴이 지금 도라고 이쪽 옆으로 지금 피카소 얼굴이 같이 접목되어 있습니다.
아, 어느 게 피카소 얼굴이?
그다음 이, 이쪽 옆으로 지금 들어가서 다른 눈이 하나가 있죠? 이게 지금 도라의 옆모습이고 피카소가 지금 키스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예,
그다음 도라가 침대 위에 누워 있습니다.
어,
역시 오달리스크 같이. 그다음에 손을 보면은요. 손이 여기서는 돼지 족발을 모르니까 아, 어, 아티초크라는 그 야채에 주로 비교를 해서 artichoke 뭐 핸드라고 하는데 저희 한국 분들한테는 한국 족발 같이를 표현하면은 어, 족이라고 하면은 아주 표현이 적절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예,
그래서 모든 라인과 색깔이 이렇게 굉장히 강하고 거친 이유는 그 이 차 대전의 그 황량함과 그 무서움과 공포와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한꺼번에 다 내뿜고 있는 아주 대표적인 피카소의 이 차 세, 이 차 대전이 지나가던 당시에 제가 알기로는 천구백삼십구 년 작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어,
천구백삼십구 년에 이 차 대전이 발생해서 천구백사십오 년에 종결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근데 한쪽에 보면은 창문이 있죠. 창문 건너에는 꽃이 피고 있어요.
아, 저,
저것은 피카소의 식물 같지가 않죠?
이게, 이게 장모님네 꽃, 아,
그거는 마티스의 꽃이에요.
어,
근데 왜 마티스의 꽃이 피카소 안에 있냐고 하면은 마티스하고 피카소는 정말 라이벌이면서 서로가 제일 서로가 아끼는 두 작가였습니다.
아,
그래서 피카소는 조금 주니어였고요. 마티스는 나이가 훨씬 많았는데요. 피카소보다. 아, 피카소가 마티스한테 드리는 경외심으로 항상 마티스의 그림이 피카소의 한쪽 구석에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도 창문 건너에는 조그만 분홍색을 띤 복사꽃 같은 것이 피고 있다는 거는 우리가 이 차 대전이 발발해서 이렇게 험난하고 무서운 시기를 지나가고 있지만 곧 봄이 올 거라는 것을 또한 표현하고 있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예, 어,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역사를 통해서 다시는 그 끔찍한 세계 대전이라든가 민족 대학살이라든가 그다음에 인종에 대한 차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는 좋은 날들이 오기를 염원해 봅니다.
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